무대에서 보면은 이 층 객석이 잘 안 보여서 이 층도 저희가 꼭 시선을 좀 시야를 맞춰서 해드릴 테니까. 자, 우리 성원 배우님, 승우 배우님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 층 전체 순서로 한번 해볼게요.
네.
왼쪽 보시면서 두 분이 가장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뭘 할까요?
난 이쪽이 잘 나오는데.
어, 저도 이쪽이 좋아요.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예, 좋습니다. 왼쪽 보시면서 자, 보통 하나, 둘, 셋까지 하는데 하나, 둘, 셋, 다섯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 보시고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하게, 행복한 느낌으로 충만하게 갑니다.
나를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쪽 보시면서, 오른쪽 보시면서 여러분들한테 받은 사랑을 그대로 보내, 어, 들려, 아, 지금 하트 좋아요. 예. 오른쪽 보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이 층 쪽 바라보시면서 우주의 별이 쏟아지듯이 이 층 쪽 바라보시면서 갑니다. 하나, 둘,
살짝 밖으로 환한 빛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셋, 넷, 다섯. 네, 배우분들 제가 마무리 멘트를 조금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를 다양하게 여기서 해주십시오.
아, 네.
네. 최대한 정확하게 느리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이공 은하철도의 밤에 찾아와 주신 공연을 사랑하시는 관객 여러분, 은하철도의 밤 끝나는 그날까지 많이 더 사랑해 주시고 어, 보다 더 많은 분들이 은하철도의 밤을 알 수 있도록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화로운 공연 생활에서 하는 정관인데 해화로운 공연 생활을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알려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예스이십사 계속 응원해 주시고 저희 공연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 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날씨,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공연장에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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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축복이 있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 무대 위에서 연기 그리고 무대 인사, 사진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두 명의 배우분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물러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화이팅 콜 할까요? 어? 화이팅 콜. 같이 치치 뿌치기 치치키 뿌 하고 위로 올려봅시다.
어, 푸한테 위로. 시, 시, 시,
치치 뿌치기 치치키 뿌. 감사합니다.
너희들 다 준비되지 않은 걸 나한테 시켰구나.
감사합니다.